어, 타임스퀘어가 가장 사람 많이 모이는 때가 십이월부터 일월이거든요.
네.
음.
연말, 크리스마스 연초. 그래서 정말 좋은 매체가 있더라고요. 마음에 드는 매체가.
음.
그래서 가로 십사 미터, 세로 십사 미터인데 어, 그 매체가 계약이 됐고요. 계약이 됐고 어, 올해 십이월 오일부터 내년 일월 이십구일까지 그 매체에서 어느 누구도 방해받지 않고 거기서 하나님 얘기 막 하려고요. 그래서 어, 그곳에서 어, 그 광고를 보고 정말 어, 사회적으로 또 내지는 여러 가지 환경적으로 예수님을 만날 수 없었던 나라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 아멘.
근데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났으면 좋겠고 또 그분들이 그 마음을 가지고 그 나라로 들어갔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와.
네.
타임스퀘어가 지금 어떤 데인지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laughs> 네네. 그 정확히 말씀드리면 계약금만 보냈고요. <laughs> 예, 예.
<laughs> 네.
그 아시겠지만 정말 어, 화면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정말 사람들이 전 세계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어, 앉아서 광고
네.
네, 맞아요.
구경을 하는 그런
맞아요.
네.
곳인데
네.
어, 멀, 그 아까 그런 곳에 멀지 않은 곳인데 지금 저 광고가 걸려 있더라고요.
아, 이 자리군요.
근데 가로 십사 미터, 세로 십사 미터 밑에는
음.
와.
조명이 밤에 나오는데 바로 앞이 뉴욕 그 시티 투어 버스를 타는 길게 줄을 서는 곳이에요.
네. 아, 아, 네. 네.
하, 저런 곳에 광고를 하면 얼마나 좋을까 해서 저희가 이제 광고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바꿔도 봤어요. 컴퓨터 작업으로 했더니 굉장히 멋있더라고요.
어, 네.
근데 음, 하여튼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어, 기간도 허락하시고 또 여러 가지를 허락을 해주셔서 일단 저 매체를 올해 십이월 오일부터 내년 일월 이십팔일까지 약 팔 주간 어, 광고할 수 있게 어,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음. 계약금이 이제 그 보내졌고요.
음.
어, 이전에 이십삼 번가의 지하철역에 저희가 그 광고물을 열 개 정도 계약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네.
뉴욕 메트로에 저희가 이제 다 컨펌을 받고 광고물을 보냈는데 게재되기 하루 전날 거기에 갓이라고 못 봤나 봐요, 그때는.
아,
갓이라고 써있기 때문에 광고 못한다 해서 저한테 reject해서 보냈어요.
음, 세상에.
네. 근데 하여튼 기도가 정말 많이 필요한데 앞으로 저 광고물일지 아니면 다른 광고물일지 모르겠지만 음, 어떤 형태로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간 광고물이 올라갈 건데 그런 일이 또 벌어지지 않도록 음. 정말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네.